안녕하세요, 찐맛집입니다. 오늘 방문해볼 곳은 홍대 입구역 8번 출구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마라공방 홍대 입구 직영점입니다. 마라공방은 기존 수많은 브랜드 대비 마라 특유의 맛을 더욱더 살림과 동시에 깔끔하고 깊이 느껴지는 고소한 풍미가 포인트인 브랜드라고 합니다. 마라공방 홍대 입구 직영점은 8번 출구로 나와 바로 골목으로 가서 두 번째 건물 2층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본사에서 직접 운영하는 직영점으로 포장, 배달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저는 주말에 방문했는데 아무래도 핫한 홍대의 주말이다 보니 점심시간이 지난 시간에도 손님들이 굉장히 많고 북적거리더라고요. 한창일 때 방문하면 웨이팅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부는 깔끔한 좌식 인테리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네이버 마이플레이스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음료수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메뉴로는 마라 공방인 만큼 마라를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고 마라탕부터 해서 마라반, 마라샹궈 등의 메인 메뉴와 꿔바로우, 샤오롱바오 등 심플한 메뉴 구성이었습니다. 마라탕은 100g 1,800원, 마라반은 100g 2,000원, 마라샹궈는 100g 3,000원이고 마라반은 제가 마라탕 가게 많이 가봤는데 파는 데도 있고 팔지 않는 데도 꽤나 많았던 것 같습니다. 마라반은 마라 소스로 무침 형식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마라탕을 즐기는 방법으로 입구 쪽에 위치한 스탠볼과 집게를 집은 후에 재료 코너에 가서 원하시는 만큼 담아주시면 됩니다. 재료는 신선한 배추, 청경채 등의 채소류와 버섯류, 고수 등이 있었고 당면, 꼬치 등 다양한 재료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저희는 마라탕으로 먹으려고 준비했고 꼬치부터 당면 등 푸짐하게 담은 뒤 마지막에 양고기랑 소고기 중에 선택해서 담을 수 있어 소고기를 그리고 마라탕 재료들을 찍어 먹을 수 있는 소스칸도 따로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맛있는 소스 만드는 법은 땅콩소스 2스푼, 고추기름 반스푼, 굴소스 반스푼, 설탕, 다진 마늘 각각 반스푼, 산초유 2방울 정도 넣으면 황금 비율로 완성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소스까지 딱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고추, 굴소스 반 스푼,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어딨냐? 반 스푼. 마늘이 없네.
저희는 마라탕, 꿔바로우, 샤오롱바오 세 가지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우선 꿔바로우가 먼저 나왔고 돼지고기가 통으로 튀겨져 나왔습니다. 꿔바로우, 탕수육하면 부먹, 찍먹 논란이 있는데 이건 부먹입니다. 소스에 잘 버무려서 볶아져 나와가지고 시간이 많이 지나도 바삭함을 유지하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입 크기로 잘 잘라준 뒤에 먹어봤습니다. 일단 새콤한 식초향이 딱 느껴지면서 입맛이 확 돌더라고요. 현지에서는 훨씬 신맛이 강하다고 합니다. 그 뒤로는 단맛도 나면서 돼지고기도 부드럽고 튀김옷도 굉장히 바삭바삭했습니다. 약간 강정 느낌으로 바삭해서 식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맥주랑 먹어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꿔바로우를 어느 정도 먹고 있다 보니 마라탕이 나왔습니다. 재료를 꽤 많이 골라서 그런지 굉장히 푸짐하게 나오더라고요. 마라탕이 좋은 점이 마라탕 육수랑 양념이 들어가면 그 수많은 재료가 들어가도 잘 어울린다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는 순한 맛으로 골랐고 국물 먼저 먹어봤는데 은은한 마라향이 나면서 재료들에서 나오는 육수랑 마라 육수랑 만나서 굉장히 진한 맛을 냈습니다. 아무래도 순한 맛이다 보니 거의 매운맛도 없고 마라 느낌도 크게 나지 않아서 마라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이나 입문자들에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라탕이 진짜 중독적인 맛이다 보니 국물 한번 뜨니까 숟가락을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또 뜨는 재료에 따라 맛이 달라져서 계속 같은 맛만 난다면 금방 물리겠지만 여러 재료를 계속 접하다 보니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샤오롱바오를 먹고 마무리했습니다. 샤오롱바오는 찜통에 간장이랑 같이 나왔고 맛은 고기만두와 유사했습니다.
그냥 자리 옮길 걸 그랬나?
그렇게 전체적으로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마라가 한국에서 유행한 지는 꽤 된 것 같은데 여전히 인기가 많은 데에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재료를 선택할 수 있고 중독적인 맛에 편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자리를 잡아가지 않을까 합니다. 언제든 식사하기 좋은 곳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